말벌 날개짓 소리만 들리면 나타난다. 대한민국 말벌들의 최대 천적, 바로 말벌 사냥꾼이다. 그 이름만 들어도 말벌들이 벌벌 떤다는데,
정확한 연도로는 뭐 기억 못해갖고 한 20년은 넘었어요.
이 세상에 못 다는 벌집은 없다. 그만의 말벌 퇴치 내공.
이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벌철에는 우리가 산행을 하죠.
요즘 부쩍 기승을 부리는 말벌들 때문에 한차 가득 말벌 퇴치 장비를 싣고 <laughs> 떠날 준비를 하는데, 오늘은 어떤 의뢰를 받은 건가요?
벌들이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선 그거 좀 잡아달라고 해가지고 거기 간 중입니다.
민가까지 내려와 사람들을 공격하는 말벌들.
나는 벌이 좀 덜 타갖고
특히나 벌숲이 많은 시골에서는 미처 피할 틈도 없이 말벌들에게 공격당하기 일쑤 온 사방이 위험지역이다.
또 여기 한 방, 여기 이게 장수벌을 쏜 게 이게 말벌 큰 거.
아니, 말벌.
벌이 나는 덜 타갖고 아 먼저는 저런 거 6방 쐈는데도 이렇게 묻길래 겁나서 병원 가서 주사 맞았지 재작년에.
예, 벌이 이 우비는 퇴치를 못해요.
말벌집을 제거하기 전 우비와 방충모자로 맨살이 드러나지 않게 꽁꽁 싸매는데요. 말벌들이 공격성을 띠지 않도록 밝은색 옷을 입는 것이 필수랍니다. 21년차 베테랑 사냥꾼답게 단번에 벌집의 위치를 찾아내는데요. 말벌들이 위험을 감지하고 밖으로 나오기 전 나뭇잎으로 벌집의 입구를 막아주는 사냥꾼들.
못 나오게.
자칫 벌집을 잘못 건드릴 경우 수백 마리의 말벌떼에게 공격당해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
알레르기, 호흡곤란, 혈압 저하로 인해서 큰 충격을 받죠. 쇼크사로 잘못하면 생명까지 이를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오게 됩니다.
일단 말벌에 쏘였으면 옷을 헐렁하게 풀고 그늘에서 이렇게 쉬면서 주위에 물이 있으면 물을 많이 섭취하시고 119를 부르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현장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아까 봐뒀던 말벌집을 제거하러 가는 일행. 주로 풀숲에 집을 짓는 좀말벌. 하지만 아주 가끔 이렇게 땅속에 집을 짓기도 하는데요. 쉽게 볼 수 없는 땅속의 좀말벌집 기록으로 남겨둡니다.
떼어가지고선 털어서 그러고선 저기 옆에 피 좀 약간 제거를 해줘. 일단 매우 체질을 빨리빨리 저기 처리해주고 또 딴 데로 이동해야 되니까.
가위를 안 갖고 왔나?
말벌들이 눈치채기 전 조심스레 다가가 말벌집의 입구를 막아주는데요. 뒤늦게 발버둥을 쳐보지만 이미 독안에 든 쥐, 벌집 제거는 물론 잔벌 정리까지 확실하게 마무리합니다.
여기 날아다니는 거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벌들. 예. 매미채로 날아다니는 벌들 매미채 안에도 잡고 있어요.
이렇게 잡은 말벌들은 그 자리에서 술병 속으로 직행. 내가 지나간 자리에 벌 한 마리 남기지 않는다. 땅속에 숨어있던 마지막 한 마리까지 깔끔히 처리합니다. 그가 말벌을 산채로 잡는 이유는 바로 노봉방주를 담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살아있을 때 이제 술에다가 이제 넣어서 벌이 죽으면서 독을 쏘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러고선 이제 그 술로 그 이제 벌 그 몸에 있는 그 독을 우려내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그 술에다 넣고 있어요.
잠시도 쉴 틈이 없다. 곧바로 다음 지역으로 이동.
그리고 또 이제 위험성이 있고 또 그분들이 또 필요로 하니까 우리를 부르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전국 어디고 달려가요.
약 300m 앞 읍내 교차로에서 홍성.
이번에 벌집을 제거할 지역은 민가 옆에 위치한 낮은 산.
아까 그 망 안 챙겼어?
저쪽에.
말벌집 근처에 도착해 우비와 방충모자를 다시 착용하는 말벌 사냥꾼들. 아무리 베테랑들이라도 안전사항만큼은 꼭 지킨다는데요. 말벌집을 제거할 때도 조심 또 조심. 과거 자신감 넘치던 시절 무턱대고 벌집을 만지다가 큰일이 날 뻔했던 기억 때문이랍니다.
장수말벌 이거보다 더 큰 거 잡을 때 요거까지는 하고 장갑을 안 끼고선 거기다가 이제 그 구형에다가 이제 이렇게 쉽게 잡으려고 망댔을 때 쏘였을 때 그러고 또 이제 다 해고선 이거를 이제 그 안 쓰고 그냥 이제 잡으러 들어와 가지고 이제 쏘였을 때 그럴 때가 이제 가장 아찔하죠.
매미채를 휘두르며 마지막 남은 말벌 한 마리까지 깔끔하게 처리하는 말벌 사냥꾼들. 하루에 적게는 3개, 많게는 대여섯 개까지 위험하고 고된 벌집 제거 작전을 쉬지 않고 해오고 있는데요. 그들이 이 일을 포기하지 않도록 이끌어주는 원동력은 오직 자부심 그 하나라고 합니다.
힘들고 위험한 상황이 닥치면 아, 이제 그만해야지 할 때가 있죠. 그러나 또 하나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면 이 일 안 했을 거예요. 힘들고 위험하지만 이거 보람 있는 게 누구도 못하는 일을 내가 할 수 있다는 자부심, 그 하나로 일을 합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닌 나 스스로 원하는 일을 하는 말벌 사냥꾼들. 때문에 그들은 더욱 완벽함을 추구하는데요. 산을 내려오다 발견한 또 다른 말벌집. 앞선 말벌집 제거 작전으로 이미 지칠 대로 지친 몸. 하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말벌집 제거에 들어가는데요. 공기도 통하지 않을 것 같은 우비를 입고 몇 시간째 작업에 임하는 말벌 사냥꾼들. 도대체 말벌을 잡는 건지 이 사람을 잡는 건지. 녹초가 돼서야 끝나는 하루 일과. 그동안 신었던 장화며 장갑이며 땀이 가득 고여 있습니다. 모든 작업이 끝나자 일단 안고 보는 사냥꾼들.
힘들어요.
그래도 말벌 <laughs> 이만큼 잡았으니까 뿌듯하시죠? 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 보여줄 것이 있다며 인근의 깊은 산속으로 제작진을 안내했는데요. 안전장비까지 갖춰 입고 찾아간 곳은 바로 거대한 오동나무 앞. 나무 속에 장수 말벌들이 집을 지은 건데요. 우리가 흔히 보는 좀말벌에 비해 헐 2배 가까이 큰 크기를 자랑하는 말벌 중에 으뜸 장수말벌. 주로 땅속에 집을 짓는 장수말벌 때문에 이렇게 나무 속에 집을 짓는 장수말벌은 20년이 넘게 벌을 잡아온 말벌 사냥꾼들에게도 신기하다는데요.
말벌은 이렇게 나무 속에 들어가는데요. 장수말벌 같은 거 왕팅이는 우리가 한 50개 장수말벌을 잡거든요, 1년에. 그 이상. 그러면은 그 중에 하나. 그리고 못 볼 때가 있어요. 쟤들은 좀 특이한 경우예요.
나무 속에 있어 벌집의 크기를 정확히 헤아릴 순 없지만 최소한 사람 머리보다 클 것으로 예상되는 크기. 아이고, 이거 잡아도 잡아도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매미채로 날아다니는 것들만 잡을 뿐 벌집은 전혀 건드리지 않는 말벌 사냥꾼들. 저기 그 이유가 궁금한데요.
꽁지를 이렇게 활을 만들어가지고 다녀요. 얼른 쏠라고 붙어서. 잘 보면은. 그리고 이제 땀은 튀는데 그 나무 손상 안 주려고 그냥 벌만 잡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피해가 없잖아요. 이제 피해 있는 데면은 이제 나무를 따가지고 이제 벌집 꺼내고 그대로 이제 막아놔요.
좀말벌의 장수말벌까지 몸은 고되지만 수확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올린 말벌 사냥꾼들.
집으로 돌아가 본격적인 노봉방주 담그기에 들어가는데요. 벌의 수가 너무 적으면 약효가 떨어지고 너무 많으면 독성이 강해 마실 수 없다 하여 정해진 수를 꼭 지켜서 만든다고 합니다.
이걸 50마리에 뭐 한 2리터씩 넣는다는데 330마리를 넣어갖고 술 도수에서 맞춰갖고 그 용량을 맞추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말벌뿐만 아니라 애벌레 또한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별미 중에 별미. 말벌집에 남아있는 애벌레들을 꺼내 따로 담아주는데요. 말벌집 또한 노봉방주의 재료, 벌집에 남은 말벌들도 아낌없이 제거해줍니다.
술 담으려고요. 이제 벌들 이거 이제 쏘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잔벌 또 정리하는 거예요. 술 담기 위해서.
하루 일과를 마치고 돌아와 노봉방주 한 덩이 담그며 피로를 씻는다는 말벌 사냥꾼들. <laughs> 정말 병 주고 약 주는 존재가 아닐 수 없는데요. 이들에게 말벌 사냥꾼이란 직업은 어떤 의미일까요? 자신이 좋아하는 일, 그 일이 다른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기에 더욱 그 매력을 느낀다는 말벌 사냥꾼들.
장수말벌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말벌이라든가 해서 이제 술도 많이 담고 또 이제 많이 이런 걸로 인해서 피해를 보시는 분들한테 이제 가가지고 이제 이렇게 피해를 덜 보시게끔 이제 해주는 이제 보람도 또 많이 느끼고 싶고 그래요.
힘들고 위험한 상황이 닥치면 아, 이제 그만해야지 할 때가 있죠. 그러나 또 하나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면 이 일 안 했을 거예요. 힘들고 위험하지만 그 보람 있는 게 누구도 못하는 일을 내가 할 수 있다는 자부심, 그 하나로 일을 합니다.
20년 묵은 진한 약주처럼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보람찬 삶을 사시길 기원합니다.